첵스. 오해하지 마세요. 진짜로 이거 설거지를 안 해서 음식통에 그 말아 먹는 거 아닙니다. 진짜 단지 간지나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음, 이럴 때가 맛있지. 봐봐. 이제 우유가 첵스 초콜릿을 조금 빨아당기면서 약간 초코 우유 맛 날 때, 그때가 맛있죠. 그리고 이게 또 첵스는 바삭바삭할 때, 바삭바삭할 때 먹어야 돼. 콘프로스도 맛있지. 콘프로스도 맛있지. 제가 약간 우유충이거든요. 제가 우유충이라서 우유를 좀 많이 먹어요. 지금 약간 물렁해졌는데 빨리 먹어야 돼. 아, 오레오도 맛있죠, 여기. 오레오도 맛있지. 제가 어릴 때 우유를 진짜 많이 먹었어요. 와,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계속, 야, 여기 구멍 생긴다. 계속 흐르는데. 야, 여기 구멍 있나, 지금. 아, 무슨 계속 새노, 우유가. 저 키 별로 안 커요. 저 키 팔십밖에 안 돼요, 팔십. 그렇게 안 큽니다. 근데 이제 실제로 보면은 좀 커 보이지. 어, 테드 형이 키 커. 테드 형이 팔십사. 테드 형이 팔십사. 깔끔하죠? 그래도 배고프다, 야.